이 공을 회전력을 주고 이렇게 치면 이런 미스를 많이들 이렇게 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앞돌리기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지난 시간에 옆돌리기를 칠 때, 좁은 각 옆돌리기를 칠 때 수구에 임팩트를 가하지 않고 지나가는 샷의 느낌으로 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스트로크의 방법을 앞돌리기에 적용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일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et it! 자, 화면에 보이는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뒤돌려치기에는 알게 모르게 약간의 키스가 살짝 보이는 그런 배치예요. 뒤돌려치기에는 키스가 부담되기 때문에 이런 공을 이제 앞돌리기를 보통 많이 치는데, 이런 공들이나 좀 더 기울기를 편하게 하면 뭐 이런 공들, 자, 이렇게 서 있을 경우에 기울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얘를 칠 때 반두께 정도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 회전을 빼고 치면 이얍, 자, 이렇게 짧아질 수, 그러니까 길게 빠지는 경우가 있죠. 회전을 안 주면. 그래서 이런 공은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회전을 안 주면 길게 대부분 빠져요. 자, 앞돌리기 칠 때 이 정도 기울기에서 얘를 회전 없이 치려면 당점을 좀 내려서 분리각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해줘야, 그러니까 임팩트를 줘서 분리각을 형성해줘서 이렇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대부분 이런 공들은 방금 보여드린 그 방법보다는 반두께를 치는데 길게 빠질 게 조금 예상이 돼. 그러면 회전을 조금 줘서 대부분 해결을 하죠. 근데 아까 보여드렸듯이 무회전으로 치면 길게 빠지고, 회전을 주고 치면 회전을 뭐 예를 들어 원팁을 준다. 근데 얘를 칠 때 수구에 임팩트를 가해서 이렇게 치면 이렇게 터무니없이 짧아지거나, 이런 게 두려워서 좀 천천히 친다고 해서 얘를 이렇게 쳐도 회전을 굉장히 조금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얘를 칠 때 원팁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면 음, 이렇게 빠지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래서 이런 공을 칠 때는 수구에 타격을 주지 않고 수구에 충격량을 주지 않고 지나가는 샷의 느낌에서 회전을 약간 사용해서 치면 이렇게 기존에 없던 자리, 옆돌리기 할 때 말씀드렸죠. 거길로 보낼 수 없는 구간이 발생을 하는데 이렇게 결대로 진행되는 앞돌리기 형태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런 일반적인 공들도 얘를 임팩트를 가하면 분리각도 커지고 수구도 일적구 맞고 이렇게 회전이, 자연 회전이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물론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쳐야겠지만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친다고 해도 얘는 이렇게 공이 도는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도 그 소위 말하는 지나가는 샷, 임팩트를 주지 마시고 수구를 친다는 생각을 지우시고 뒷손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이렇게 치시면 세 번째 쿠션에서 수구가 이렇게 그 회전 없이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에 보여드렸던 시타는 좀 두꺼운 두께가 맞긴 했지만 특히나 이 수구에 임팩트를 주지 않는 이 스트로크는 일적구가 저 단쿠션 쪽에 많이 붙어 있을 때 큰 위력을 발휘합니다. 이런 공을 칠 때 얘를 임팩트를 주면 공이 소위 말해서 이렇게 한번 꿀렁이면서 짧아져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서 음, 조금 뭐랄까 의도를 전달해 드리기가 쉽지 않긴 한데 어쨌든 수구를 때리지 않는다. 아, 이게 초점입니다. 여기서 내가 예비 스트로크를 이렇게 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느낌으로 그냥 거기에 수구가 있는 거예요. 수구를 때린다는 생각, 수구를 친다는 생각을 비우고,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도 두께만 정확히 잡아놓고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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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쳐야 그렇게 꿀렁임 없이 수구가 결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돼요. 제가 옆돌리기에서 그 샷을 배우고 난 후에 이런 류의 앞돌리기가 득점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얘는 기울기도 꽤 크고 회전을 많이 주고 쳐야 되는 앞돌리기 배치예요. 자, 이런 류의 배치를 회전을 많이 주고 내가 수구를 탕 때려서 치면 이렇게 많이 빠지죠. 실제. 실제 많이 빠지죠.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 두께와 당점의 조합이 어느 정도 맞아야 득점 라인으로 오긴 하겠지만 그 임팩트를 주는 샷으로는 득점 확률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공은 예를 들어 대략 한 점 넘는 기울기 한 투 팁 이렇게 쳐놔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말씀드렸던 앞돌리기 길게 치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진짜 큐의 힘을 다 빼고 큐만으로 쑥 이렇게 쑥 부드럽게 찔러 넣는다 뭐 이런 류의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방법도 결국엔 지금 말씀드리는 방법과 일맥상통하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큐의 힘을 빼고 임팩트 없이 두께만 갖고 이렇게 치는 거죠. 음. 그래야 으아! 뭐 이거는 하늘이 돕지 않는 이런 경우고, 그래야 이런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런 거 빠지면 그날은 당구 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약간 있을 때 이렇게 대략 일자성상은 무조건 어쨌든 얇게, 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임팩트 있는 샷으로 쳐도 사실은 칠 수는 있어요. 어느 정도 두껍게 맞지 않고 얇은 두께로 조준하는 거는 그래도 비슷하게 가는데, 얘가 이렇게 기울기가 있는 공을 두께를 좀 써야 되는데 임팩트를 줘서 치면 여기서 이렇게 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해요. 앞으로 가는 전진력 그 힘 때문에 공이 살짝 휘는 거죠. 그러면서 경로가 짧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 배치의 공을 칠 때는 임팩트를 쓰지 말고 부드럽게 쳐줘야 얘가 좀 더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빗각 형태로 서 있는 배치는 더더욱 임팩트를 만약에 주시면 얘가 살짝이라도 두껍게 맞아요. 물론 이 배치 자체가 득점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이긴 한데, 이 공을 칠 때 무조건 일단 얇게는 맞춰야 되는 공이죠. 근데 얘를 이렇게 치면 여기서 각 분리각이 커지면서 각도가 짧아지기 쉽다는 거예요. 근데 동일한, 동일하게는 맞출 수는 없겠지만, 자, 얘를 소위 말하는 지나가는 샷으로 부드럽게 어, 임팩트를 주지 않고 이렇게 치면 그 옆으로 이렇게 휘는 현상 없이 경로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두께가 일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배치긴 했어요. 저기서 좀 두껍게 맞으면 어떠한 방법을 해도 득점되는 라인으로 오지는 못해요. 근데 어느 정도 비슷하게 얇은 두께를 맞았을 때 임팩트를 주고 치는 것과 부드럽게 타격 없이 치는 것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 이런 긴 앞돌리기 칠 때도 이 샷이 굉장히 필요해요. 더군다나 이런 배치는 절대 그 큐를 비틀어서도 안 되고, 물론 저 무회전을 주고 치기 때문에 큐 비틀으시는 분은 뭐 많이 안 계시겠지만, 이렇게 돼 있을 때 회전 주고 왼쪽으로 쳐야 되면 큐 비트는 분들이 계시죠. 음, 절대 큐를 비틀면 회전력도 더 증가하기 때문에 어려워집니다. 이런 류 얇은 두께로 길게 만들어줘야 되는 앞돌리기 길게를 치실 때 임팩트를 가하게 되면, 수구에 임팩트를 가하게 되면 일적구 맞고 자연회전이 분리각도 커지고 회전이 많이 발, 자연회전이 많이 발생을 해서 쓰리 쿠션에서 좀 더 옆으로 누워서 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임팩트 없이 쳐야 분리각도 작아지고 쓰리 쿠션에서 좀 더 솟아오르는 수구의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류의 배치를 치실 때도 얘를 세워치기를 치는데 앞돌리기 길게 형태잖아요. 얘를 칠 때 임팩트를 주서 이렇게 치면 물론 조금 약간 두껍게 맞은 것도 있지만 공이 돌아요. 음, 공이 돌아서 굉장히 짧게 진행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류의 배치에서도 아, 물론 뒤돌리기 대회전을 칠 수 있어요. 자, 앞돌리기류를 칠 때 임팩트를 주지 마시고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쳐주셔야 얘가 온전한 그 무회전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물론 얇은 두께가 기본적으로 수반이 돼야 되는 배치이긴 해요. 그러나 임팩트를 줄 때와 안 줄 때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속해서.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서 있는 배치를 앞돌리기를 구사하실 때 이 느낌의 스트로크를 기억하고 계시면 얘가 이 안으로 패배행하고 돌면서 빠지는 그런 미스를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께 당점 잡아놓고 이렇게 음, 약간 느낌은 좀 부드럽게 이렇게 치는 느낌이죠. 음. 이 공을 회전력을 주고 이렇게 치면 이런 미스를 많이들 이렇게 치시죠. 임팩트를 주는 방법과 임팩트를 주지 않는 방법.
때에 따라서 이 방법을 어, 활용해서 그 임팩트 주는 방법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임팩트를 줘서 분리각을 크게 만들어야 할 때는 그렇게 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걸 직접을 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는 부드럽게 치는 것보다는 임팩트를 땅 줘서 분리각을 만들어서 쳐야죠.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고, 이런 걸 칠 때 예를 들어 짧게 친다고 가정을 하면 이런 식으로 치는 방법도 있죠. 회전력을 사용해서 짧게 만드는 방법도 있고, 직접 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는 이런 식으로 어, 분리각을 키워가지고 어, 짧게 만드는 방법을 임팩트 있는 샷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지나가는 샷, 그 임팩트를 주지 않고 수구를 치는 샷으로 앞돌리기 치는 뭐 몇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마, 후반부에 말씀드렸듯이 임팩트 있는 샷이 절, 절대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렇게 임팩트 없이 수구의 타격 없이 치는 게 유리한 배치들이 있고, 수구의 타격을 줘서 치는 게 유리한 배치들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 큰 분리각이 필요하거나 각도를 형성해야 될 때는 임팩트 있는 샷을 치시고, 임팩트 있는 샷을 쓰시고, 어, 조금이라도 분리가 커져서 짧게 빠질 위험이 큰 공들은 이렇게 지나가는 샷, 임팩트 없는 샷으로 어, 구사를 하시면 좀 더 높은 득점 확률을 기록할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화면으로는 잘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느낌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아, 요런 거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순간 또 다른 당구의 문이 요렇게 열리는 그런 효과를 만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